네. 이번에는 이제 연애 때하고 결혼하고 이제 전에 한번 바뀐다고 하셨는데 속궁합이 다르다고 어떻게 다른지 속궁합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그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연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가 얼굴이거든요.
네.
남자들은 이쁜 여자를 새기려고 하는 건 본능이니까. 근데 이쁜 여자하고 관계를 어떻게든지 해보면은 이쁘기 때문에 그게 잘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면서 넘어가는 수도 많고요. 그래서 또 이쁜 여자니까 어떻게든지 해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어르신들 말씀이 연애 때는 이쁜 여자하고 연애하고 결혼할 때는 안 이쁜 여자하고 결혼을 해라.
음,
이런 격언이라고 할까? 어르신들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살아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쁜 여자들은 거의 다 이 턱이 뒤로 약간 젖혀져 있습니다. 안 내려고. 나도 모르게 좀 얼굴이 이쁘지 않은 여자들은 나도 모르게 고개를 숙여져요. 본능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이쁜 여자는 지가 잘났다고 떠들기 때문에 결혼하게 되면 문제가 많이 야기됩니다.
음,
예. 그러나 연애 때는 너 이쁘다, 뭐 좋다, 뭐 이렇게 해서 축혀주는데 그걸 계속 앙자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속궁합만 맞으면 갑니다. 그것도 안 맞으면은 이건 제대로 하지도 못하면서 머리만 쳐들고 앉았으니 좀 이런 현상이 와지거든요.
음,
그래서 연애 때와 결혼하고의 속궁합이 달라지는 원인이 결혼하게 되면은 모든 것이 원위치가 되거든요. 뭐 아야 밑값 줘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고, 또 기분에 따라서 관계, 부부관계는 부부밖에 모른다고 하듯이 둘만이 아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관계도 뭐 꼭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마음이 통하고 나도 하고 싶고 상대도 하고 싶고 이렇게 통해야 이루어지고 하는데
네.
안 맞아버리면 통이 안 되잖아요. 그럼 할 생각도 없죠.
음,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그리고 성욕이 또 같지 않으면 또 그것도 문제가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여자가 세다. 그러면 남자는 거기 못 미치잖아요.
음,
그러니까 집에만 들어가자면 하자고 그러는데 할 힘은 안 되고.
이렇게 바깥에서 술 잔뜩 먹고 와서 집에 꼬꾸라져 버리고.
못하게.
예, 아직 남편 들어오기 고대하고 앉았는데 들어와 보는데 고주막대 있으니 이거 할 수도 없고 이게 어떻게 뭐 참 때릴 수도 없고. <laughs> 그래서 그게 안 맞으면 그렇게 돼요.
음,
잘 맞아 보세요. 다른 데서 무슨 일 있잖아요. 다 어지간하면 핑계대고 집에 얼른 떼가야 돼. <laughs> 그러면 또 집에 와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잘 되면은 또 제일 중요한 게 그것도 잘 맞으니까 되겠지만은 서로 말도 잘 맞아야 되고 상대한테 이렇게 존경도 해야 돼만이, 아, 그래야 문이 열리잖아요.
네,
여자는 또 기분에서 되고 안 되고가 엄청 하니까 기분을 좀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잘할 수밖에 없어요.
음,
부인한테. 그러면 내가 먹고 싶은 떡도 얻어먹는 거고. <laughs> 그렇게 되는 것이, 예, 속궁합이라고 차이가 거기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속궁합 빼고, 아, 속궁합 뭐 포함해도 되고, 이제 다른 관계 차이도 연애할 때랑 결혼할 때 바뀌는지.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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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연애할 때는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고 인물 보고 이렇게 돼서 어떻게든지 해서 이렇게 됐는데, 결혼하고 나면은 차이가 연애 때 같이 그렇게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도 아, 연애 때는 그렇게 잘해주던데 안 해주고 말이야, 저 사기꾼 아니냐 막 이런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또 그게 잘 맞아버리면 사기꾼이 안 되죠. 근데 안 맞아버리니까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음,
그때는 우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지만 아까 잘 이렇게 모든 걸 맞춰주고 밥도 잘 사고 막 했단 말이죠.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뭐 그게 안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내가 이익이 없으면은 절대적으로 부자지간도 마찬가지고 부모지간도 안 돼요. 지금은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옛날에는 효가 백행지 근본이라고 그랬어요.
네.
100가지의 효가 먼저 들어가야 된다. 옛날 그 동문성십이라고 있어요. 그것이 지금으로 하면 유치원 교육이에요. 거기에 효에 대해서 싹 그거부터 배워요.
음,
내가 밥을 입에 밥이 들어있는데 부모가 부르시면 밥을 뱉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지금 밥 다 먹고 얘기해요. <laughs> 시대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효 근본이 아니라 효는 지금 세상에는 나쁜 거예요. 그걸 월에서도 안 되고 관장에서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시대는 그 시대고 지금 이 시대는 이 시대란 말이죠. 옛날에는 어떻게든지 해서 내가 우선이 아니라 부모가 우선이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내가 우선이에요.
우리 때만 하더라도 월남전선에 지원해서 갔어요. 왜 갔느냐? 내가 죽으면 아버지가 연금 타먹어요. 지금 애들 보고 그런 얘기하면 깜짝 놀라요. 안 죽고 살아오면 봉급 많이 받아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50년 전에 했습니다. 지금은 남 죽던가 말던가 다 살아야 되는 시장이 돼버린 거예요. 왜 아버지 때문에 왜 내가 죽어? 왜 죽어? 그 효가 백행이 근본이라는 것은 옛날 고려 때 얘기예요. 지금은 안 맞는 얘기다. 그래서 좋은 쪽으로, 나 좋은 쪽으로. 또 이게 또 현 시대에 맞는 얘기고요. 그래서 사주 궁합도 현 시대에 맞게 봐줘야 되는 것이 원칙이란 말이에요. 지금 애들한테 조선시대 얘기 말 듣겠어?
안
안 듣죠. 그래서 잘 하는 것이 원칙이고, 그래서 좋게 이렇게 모든 것이 내가 좋으면 얼굴이 펴져요. 그럼 다 상대방도 좋게 보여요.
음,
내가 나빠 봐요. 내가 죽을 중에 상대방 좋게 보이나요? 안 보여요. 다른 웃음을 막 입 찢어버려야 돼요. 그게 사람의 본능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든 내가 좋아진다는 건 어떻게 좋아지느냐. 수차 얘기지만 한 사람은 반쪽이에요. 둘이 합하면 하나가 된단 말이에요. 하나가 둘이 합해서 물건을 들고 잘하고 이렇게 하면 좋아지잖아요.
네,
안 되는 거 된단 말이에요. 돈도 깰 수 있고 집도 보낼 수 있어요. 같이 하면 뭘 묻을 거예요. 이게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질 게 없습니다. 그런 것을 맞춰주기 위해서 제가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그래서 나한테 소개받아서 잘 되면 속궁합 잘 맞아 돈 잘 벌어 다 이루어지면 죽을 때까지 나한테 할아버지요. 그래서 내가 그걸 얻어 복자보다도 내가 상대한테 이렇게 좋은 일을 해준다면 상대는 얼마나 좋을까.
음,
내 알가 전부 다 내 아들, 딸같이 생각하고 내 아들, 딸이 잘 되면 좋잖아요.
네,
놈도 내 아들같이 생각하고 놈 여자도 내 딸같이 생각해서 잘 되면 좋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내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결혼정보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거기 가서 그 아저씨가 소개해주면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으니까 소개받아야 되겠다 하고 거기다 다 이름 적고 생년월일 적고 하면은 딱 맞는 사람 만들어 줄 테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누가 나중에 지금은 조금 아이 뭐 소개받아 이렇게 생각되면 나중에는 자기가 좋으니까 야, 너도 거기 가봐.
네,
누가 물어보잖아. 응, 거기 나 거기서 했어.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언제냐? 100명도 아니고 1000명 이상이 돼야 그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럼 1000명만 나한테 결혼해줘? 그럼 10,000명, 2만 명들은 금방이에요. 왜냐면 1000명 한 명씩 모여버리면 2000명 돼버리죠. 10,000명 한 명씩 2만 명 돼버려요. 그러면 온 국민이 다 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사람 결혼정보에서도 나와 같은 일을 하게 돼 있거든요. 잘 되니까. 자기끼리 해서는 안 되잖아요. 왜냐?
결혼정보에서는 내가 돈 줬어. 그럼 내가 70점짜리인데 80점, 90점 되는 사람 만나야 돼요. 안 그래요?
그렇죠.
내가 돈 줬는데 70점이면 본전밖에 안 되고 60점 만나면 내가 미치는데 왜 거기다 그래? 사람이 그렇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나보다 좋은 사람, 스펙 좋고 인물 좋고 학벌 좋고 재산이 있고 이걸 원한단 말이죠. 어디가 있어요? 원해서 온다 하더라도 제가 말한 속궁합 안 맞아버리면 또 재산도 빌딩에서 뭐 할 거예요? 이건 까먹게 하루씩 까먹을 수 있어요. 안 됩니다. 그래서 둘이 합해서 하나가 돼가지고 모든 일을 다 둘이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다면 산두문이에요. 강물도 없을 수 있어요. 안 되는 거 없어요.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꼭 와서 신청들 하시고 좋은 짝 골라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그리고 솔로 탈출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회원 신청 홈페이지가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